경기 준비 끝났네요. 패자전 대결을 시작합니다. 패자전 투혼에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5시 프로토스 정윤성 선수입니다. 정윤성 선수는 5시 위치에 있지요. 오늘 1경기 패배하고 난 이후에 염보성을 만났습니다. 테란은 염보성 선수예요. 7시네요. 7시네요.
예.
네.
지금 뭐
머릿속으로 계산을 해왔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황에 맞춰
끝까지 선수들을 좀 아껴주는 그런 열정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도 힘을 낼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정윤성 선수는 경험이 많지 않고 오늘 또 제대로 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저글링 한기 난입당하고 그냥 또 게임이 너무 쉽게 끝나서 좀 많이 떨릴 그런 상태인데 손풀 만한 시간도 별로 없었거든요.
네.
자, 그동안 약간 쉬면서 마음가짐을
해요.
네.
네, 물론 따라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휴, 힘들죠.
그래서 갔는데 약하지 않더라.
예, 김승현만의
정말 무서웠거든요.
그렇죠. 그러니 오묘하게 나오는 그 병력들에 좀 흔들리면서 경기를 내준 염보성 선수. 뼈아픈 패배를 기록했어요. 그 패배가 좀 약이 돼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없어요.
그래서 야, 이게 또 뭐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병력이 조금은 부족하거나 신인이라던가 이런 선수들을 제일 많이 하는 거 필살기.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확실히 눈으로 보겠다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입구에 병력 세워두고 있죠. 팩토리 머신샵 붙이고 있습니다.
네.
전차 병력 끊어주고요.
마린 4개까지만 지금 확인을 했고
그래도 넥서스 쪽으로
입구 쪽에 지금은 상대방의 그 command center가 보이지는 않는데 일단은 둘 중에 하나를 찍은 거예요. 에이, 멀티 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예. 그리고 저 위쪽으로 갔던 그 프로토스의 병력이 뒤늦게 내려온 걸로 봐서는 이게 아무래도 저 SCV를 정찰 중인 SCV를 찾기 위함이었던 것도 같은데 다 걸렸죠?
아, 이게 예, 이 타이밍에 지금 걸려버리게 되면은 FD 형태로 강하게 올 수 있거든요. 지금 물론 테란이 one fac이긴 합니다만은 상대가 one gate이기 때문에 dragoon 가봤자 dragoon 한 셋 정도밖에는 없을 것 같으니까 좀 강하게 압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예.
네. 자, 쪽 보고 뒤쪽으로 빠지는데 마린 가지고 살짝 압박하고 난 이후에 추가 확장 준비하고 있는 염보성.
네.
예, 그리고 자 vulture 먼저 뽑아주면서 오, 자 dragoon 안 잡히게 컨트롤.
네.
그렇죠.
굳이 이제 자신의 빌드를 보여준 상태에서 dragoon이 멀리 나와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염보성은 그냥 안정적인 판단을 하네요. 뒤쪽에다가 마인 매설 해놓고 그다음에 앞마당을 따라가는 판단을 했습니다. 어차피 운영면으로 가서는 내가 타이밍을 잡지 않아도 운영면으로 가서는 내가 더 유리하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자, 아둔이 one gate 상태에서 바로 올라갑니다.
예. 예. 자, 다크 드랍 생각할 수 있겠고 저 공짜로 잡히죠, dragoon은.
다크 드랍이에요. 네.
예.
자, 이게 미리미리 또 이 매설을 해놓다 보니까 이래서 선탱크가 아니라 vulture를 먼저 뽑았을 때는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저렇게 퇴로에 깔아놓을 수 있다라는 거.
네.
이게 탱크를 아예 안 뽑고 vulture를 빨리 뽑았기 때문에 marine vulture 압박이 one gate 상태에서 테크를 지금은 올리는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는 없을 것 같거든요. 마린으로 상대방의 dragoon 불러내놓고 vulture가 아래쪽을 통해서 휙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예.
네.
추가 팩토리 올라가고 있고 게이트 늘립니다.
예, 게다가 자신 있죠? 테란이 자신 있게 나와 있죠? 마인 믿고.
예.
예. 내려와서 그냥 예, 머리 끌고 나오는데요.
예, 간 좀 볼까 하고 왔죠? 자, 근데 vulture가, 아, 이건 대박인데요, 거의.
Vulture.
큰일 났죠.
아, 위에 마인 매설 해놓고 들어가 다 보죠, 다 보죠.
발 다 묶였고 나오는 병력 하필이면 지금 나오더라가 돼야 됩니다.
네.
네, 들어서요.
안 나와요.
마린 압박.
빌드를 다 보여주고 나서 좀 안정적으로 하질 못했습니다.
아,
거기다가 맞춰가는 이 염보성 때문에 이거는 정윤성 선수가 힘들어요.
네. 그렇죠.
다크템플러의 드랍도 성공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네, 일꾼 손실이 너무 큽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경험이 중요하거든요.
네.
이렇게도 맞아보고 저렇게도 맞아보고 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프로토스 테란 이런 상황이 잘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
대응이 약할 수밖에 없죠.
네.
dragoon 한 기부터 시작해서 말이죠.
자원 채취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 이거는 다크가 나와도 결국은 손해를 너무 많이 입었어요.
예.
게다가 다 알죠.
네. vulture 둘이 또 살아있는 거 아까 저글링 한 기와 상대도 안 되게 그냥 vulture가 probe 다 잡아먹을 수 있겠습니다.
자, 예. 자, 여기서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잡힌 일꾼이 어마어마하죠.
네. 네. 아카데미 바로 올려주면서 네, 이거는 그냥 comsat 달고 대응하면은 다크템플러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네.
예, 뭐 그렇다고 힌트가 없었던 것도 아니었거든요. 어쨌든 첫 vulture가 보였었고 마인으로 dragoon이 잡히기도 했었고 조금 조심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다면 dragoon들의 위치 자체도 저렇게 언덕 위쪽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vulture들이 난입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있었을 텐데 마린들이 저 dragoon들을 때려잡으러 왔겠습니까?
네.
못 잡아요.
네.
그렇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dragoon
길을 열려고 온 거라면은 입구 쪽에 상대가 vulture를 먼저 뽑았고 그다음에 뭔가 가능성, 상대방의 움직임에 대한 가능성을 머릿속에 정윤성 선수가 꿰뚫고 있었다면은 입구 쪽을 pylon과 dragoon 소수로 막을 수 있게끔 심시티를 해놨겠죠. vulture 난입이 아예 안 되도록. 근데 뭐 지금은 들어오긴 하는데 comsat이 두 개예요.
아, 거기다가 마인 매설까지 돼 있어가지고요.
아하.
게다가 이게
예, 셔틀도 터졌습니다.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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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염보성 선수의 들어오는 1차 공격을 정윤성 선수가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네.